나의 성공확언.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. 다양한 경로를 통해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매월 순수익 천만 원씩 번다. 나는 최고의 사업가다. 나는 내 자신을 믿는다. 나는 꿈을 이룰 수 있는 최고의 사업가다. 나는 행운아다. 나는 진짜 부자다. 나는 내 자신을 믿는다. 사람들은 나를 성공한 사업가라 부른다. 나는 백억 부자다. 나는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이백 평 전원주택에 살고 이천이십삼 볼보 비구십 크로스 컨트리를 몰고 멋진 오 층 빌딩을 가지고 있다. 나는 나를 믿는다. 나는 건강하다. 나는 멋진 몸매를 가지고 있다. 내 자신은 가장 멋진 인생을 살고 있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진짜 부자다. 나는 백억 부자다. 나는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매월 순수익 천만 원씩 번다. 나는 마케팅의 귀재다. 나는 천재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. 나는 꿈이 있는 사람이다. 나는 내 자신을 믿는다. 나는 행운아다. 나는 나를 사랑한다. 나는 모든 일에서 최고다. 나는 성장하는 사람이다. 나는 꿈이 있는 사람이다. 나는 내 자신을 믿는다. 나는 나를 믿는다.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다. 감사하다. 나는 언제나 감사하다. 나는 나를 믿고 있다.